교점은 이렇게 세 개라고 명확하게 주어졌고 지엑스는 어, 정적분으로 표현된 함수입니다. 뭐 얘는 당연히 이 정도는 해볼 수 있을 것 같아요. 지영은 영이죠. 그 다음에 지프라임 엑스는 에프엑스지. 어, 윗끝 x, 아래끝 상수니까. 자, 그 다음에 조건을 해석을 해보면 얘는 기함수 조건이죠. 기함수. 에프엑스는 원점 대칭인 함수란 얘기고, 그 다음에 절대값 지엑스는 십육이 서로 다른 네 개의 실근을 가진다. 마지막에 상수 씨제곱의 값을 구하여라 라고 했고, 교점의 x좌표 순서가 A, B, C 크기 순서가 주어졌습니다. 그러면 저, 저는 에프엑스 그냥 그려낼 수 있을 것 같아요. 자, 일단은 삼 차의 계수는 양수죠. 그 다음에 x축과 교점이 세 번 형성이 되고 기함수라는 조건이니까 뭐 이런 식으로 그려질 거야. 그리고 크기 순서가 A, B, C라고 했으니까 이렇게 되는 거지. 음, 맞습니까? 이게 에프엑스죠? 자, 그럼 에프엑스는 바로 제가 꾸며내면 b는 지금 영이지. 영이고 얘는 뭐라고 쓰면 돼 지금? 마이너스 c라고 쓰면 되겠죠. 얘는 영이고 얘는 마이너스 c입니다. 좌우 대칭이, 아, 원점 대칭이니까. 그러면 여기서 만나고 여기서 만나고 여기서 만나고. 자, 이거 x제곱 c제곱이지. 마이너스. 뭐 굳이 전개해 낸다라고 하면 이렇게 될 것 같아요. 에프엑스는 꾸며냈고 뭐 필요한지는 모르겠어. 그 다음에 지금 이 관계식의 포인트인데 에프엑스가 결국 지프라임 엑스지 지금. 얘는 지프라임 엑스라고. 그러니까 지엑스라는 놈의 도함수예요. 지엑스라는 놈의 도함수니까 제가 원래 함수 지엑스의 개형 예상할 수 있지. 이거를 에프엑스라고 보지 말고 지프라임 엑스라고 봐봐. 지프라임 엑스라고 보면 지금 접선의 기울기가 영이 나오는 점 찍찍 연장 해 주시고 어, 이 지금 간격 똑같죠? 기함수니까. 그러면 접선의 기울기가 음수, 양수, 음수, 양수니까 내려갔다가 올라갔다 이렇게 사차함수 이런 모양 돼야 되지? W 모양. 자, 여기까지 됩니까? 어, 근데 지영은 영이다라고 했어요. 여기서. 그럼 x축의 위치도 가늠할 수 있죠. x축이 이렇게 있어야 되지 지금. 맞습니까? 이게 y축이고 지엑스 여기까지 돼? 근데 절대값 지엑스가 절, 절대값 지엑스는 십육이 서로 다른 네 개의 실근을 가진다라고 하면 절대값 씌워주면 아래쪽 부분 위로 접혀 올라갈 거예요. 올라가고 우리 이거 많이 그려봤잖아. 여기가 얼마 나오면 돼 그냥 십육 나오면 되죠. 십육이고 여기는 얼마겠어 그럼? 마이너스 십육이겠지. 그리고 지금 이거 그대로 연장선 그었으니까 여기 x좌표 이렇게 되는 거예요. 그럼 마지막에 봤더니 c제곱을 물어봤는데 결국은 저는 지엑스를 꾸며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지엑스를 꾸며내보면 자, 마이너스 십육이 극소값이에요. 그리고 좌우 대칭입니다. 얘를 얼만큼 밀어 올리는 게 좋을까? y축 방향으로 십육만큼 밀어 올리면 정확히 x축에 딱 접하는 상태가 되겠지. 그리고 사 차항의 계수는 뭐가 될까? 사분의 일 나오겠지. 에프엑스를 적분한 거잖아 지금 지엑스가. 그럼 에프엑스 최고차항의 계수가 지금 여기서 보면 일입니다. 일. 적분하시면 사분의 일 엑스 네 제곱이 되겠죠. 어쩌고저쩌고. 근데 사분의 일에 이렇게 십육만큼 올렸을 때 여기서 접하고 여기서 접해야 되니까 완전 제곱식 인수로 가지면 되죠. 자, 여기까지 됐어요? 그럼 제일 이쁘게 쓴다라고 하면 결국 얘는 똑같이 제곱이니까 먼저 갖다 곱하고 통째로 제곱해도 되지. 먼저 갖다 곱하면 합차 공식. 자, 뭐 이렇게 될 것 같아. 맞아요. 내가 알고 있는 힌트가 뭐 있죠 지금? 지영은 영, 지영이 영이니까 지영은 이렇게 될 거고 이렇게 될 거예요. 자, 그럼 c제곱은 당연히 양수니까 팔 나오겠죠. 팔 나옵니다. 팔. 자, 마지막엔 c제곱 구하라고 했으니까 그대로 사 번 골라주시면 되고.